오늘 우리가 대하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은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흔히들 오병이어의 사건이다 이렇게 부르죠. 자, 이와 같은 말씀을 여러분 떠올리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십니까? 이 본문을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우선 우리는 이 본문이 자리하고 있는 그 위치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앞뒤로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바로 앞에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분봉왕 헤롯이 나오고 있죠. 7절을 보시면 헤롯이 어떠했다고 합니까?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무엇입니까? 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모으시고 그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6절을 보시면 그들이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칩니다. 헤롯은 바로 이 소식을 듣고 심히 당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 사람이 누군가라고 하며 예수님을 주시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직후에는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18절부터 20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입니다. 오늘 본문 앞뒤로 이처럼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는 헤롯의 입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답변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다 자세히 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시고 알려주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바로 이걸 확인할 것입니다. 10절부터가 곰곰이 들여다보면 예사롭지가 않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0절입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자, 사도들이 예수님께 그들이 행했던 일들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쭈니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자세하게 말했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에선 낱낱이 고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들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병든 사람들을 고칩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한 번도 여태껏 경험하지 못한 일들을 그들은 해낸 겁니다. 이제 후로는 너희가 사람을 취하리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 합니까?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덩달아 맞장구 치시지 않고 그들을 따로 데리고 벳새다로 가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뜻대로 되지 않죠. 11절을 보면 무리가 그것을 알고 따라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특별히 따로 보여주고자 하신 게 있었다, 따로 그들에게만 말씀하라는 것이 있었다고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처음부터 이처럼 약간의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뭘 보여주려고 하셨을까요? 그게 바로 오늘 이 오병이어 사건의 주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고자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의도하신 것과는 달리 무리가 몰려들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영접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11절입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에게 알려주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었습니다. 9장 2절도 보시면 나와 있죠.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파송하시며 전하라 하신 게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하나님 나라라는 말이 복음서에서 얼마나 자주 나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들, 사람들을 고치시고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리시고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보게 하시는 일, 그 모든 일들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들입니다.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들 이 기적 같은 일들을 보면서 너희들은 하나님이 이 일들을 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이곳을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보아야 한다고 예수님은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여주시는 분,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다스림을 나타내시는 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오늘 본문 오병이어 사건의 주제이고 또 신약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관한 매우 중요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스스로 이렇게 돌아볼 수가 있죠. 나는 평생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고 있는데 그런 예수님을 나는 어떤 분으로 생각했는가 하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의 일들을 보려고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돌아보게 됩니다. 혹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라 반대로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세상 나라의 일들을 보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거기에 내 관심의 초점이 있는 것은 아닌지도 스스로 한번 돌아보게 되죠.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낱낱이 고했다는 이 대목에서 어쩌면 이 사도들 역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라 세상 나라, 세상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하게 한 그 일에 들떠서 예수님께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따로 벳새다로 데려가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하신 게 아니었을까요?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됩니까? 날이 저물어 갑니다. 사도들은 남자만 5,000명 되는 이 큰 무리의 사람들이 굶주릴까 걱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하죠. 무리를 보내서 그들이 마을과 촌으로 다니며 먹을 것을 얻게 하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있는 곳은 빈들이기 때문입니다. 먹을 만한 게 없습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 사람들을 빨리 저 마을로 보내서 각자 배를 불리게 하자는 건 지극히 현실적이고 또 합당한 얘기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이 같은 말씀은 사실 좀처럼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도들이 그 이유를 분명히 밝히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들을 먹이기 싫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들이 먼저 이 무리의 사람들에게 곧 닥칠 문제를 심각하게 보았고 어떻게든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 그 사정은 전혀 모르신다는 듯 예수님은 아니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이에 제자들은 곧바로 대꾸하죠. 우리에게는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까 이 모든 사람이 먹을 만한 양의 음식을 사지 않고서는 도무지 이들을 먹일 수 없다고 말입니다. 제자들은 차분히 예수님께 사정을 다시 설명합니다. 왜 우리가 이들을 먹일 수 없는지를 말입니다.
여러분, 이 빈들에서 일어난 일은 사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도 부지기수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 수중에는 나눠줄 게 없는데, 내 한 몸 버텨내는 것도 만만치가 않은데 하나님은 내 것을 나누어주라고 하십니다. 저 굶주려 있는 이들을 도우라고 하십니다. 내 한정된 물질과 시간과 열정까지도 바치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고민이 되죠. 갈등이 생깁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도무지 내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서운한 감정까지 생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하나님께 다 내어놓아야 한다, 남김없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는 다 베풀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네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 그거 이기적인 죄라고 책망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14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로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예수님은 제자들을 시켜서 좋게 5,000명 이상 되는 이 사람들을 50명씩 그룹을 지어서 앉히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말씀을 따릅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혔다고 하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지만 제자들의 형편을 모른 채 하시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무지막지하게 이 제자들을 몰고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예수님은 지금 이 사도들을 이 일에서 배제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사도들 안에서 나올 게 없다고 해서, 그들 스스로 말한 것처럼 여기는 빈들이고 우리가 가진 게 없다고 해서 그들을 이 일에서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어떻게든 그들을 이 일에 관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이 많은 무리의 사람들을 50명씩 떼를 지어 앉히라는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일도 사실은 만만치 않았을 겁니다. 제자들이 과연 순순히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이 많은 사람들을 줄 세우고 앉혔을지 모르겠습니다. 쉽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가 이러고 있을 바에 차라리 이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또 실제로 투덜거리는 제자들도 있었겠죠? 그런가 하면 어떤 이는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려고 이러시는가 기대하면서 순종하기도 했을 겁니다. 어쨌든 5,000명이 넘는 이 사람들을 50명씩 그룹을 짓는 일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속마음이야 어떠했든 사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일을 하기를 시작했고, 그리고 마침내 50명씩 앉히는 그 일을 다 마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16절 말씀, 우리 함께 16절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예수님은 오병이어를 받으시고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십니다. 여기 축사했다는 건 축복했다 혹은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야말로 5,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두고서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보잘것없는 양식을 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예수님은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죠. 그리고 또 한 번 그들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다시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입니다. 제자들은 갸우뚱하면서도 그 말씀을 따라 무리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떡과 물고기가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50명씩 모여있는 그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러고도 음식이 남습니다. 남은 걸 바구니에 담아 보니까 모두 12바구니의 양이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 벳새다에 있는 사도들은 뭘 보았을까요? 아니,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보여주고자 하셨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여기 빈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그래서 도무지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바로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계속되고 있다는 걸 예수님은 그들에게 알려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 사도들은 그저 가만히 있었습니까?
이곳은 빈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라곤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라고 하며 그저 그들은 그곳에 멀뚱히 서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그런 그들을 그렇게 두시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로 그들이 이 무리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도록 상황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뼈저리게 경험한 것입니다. 어떻게요? 떼를 지어 50명씩 앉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함으로써 그들은 이 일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들이 그렇게 50명씩 앉히는 일을 기대함을 가지고 즐겁게 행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마음 깊은 곳에는 의문이 있었고 회의가 찾아왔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는 거야 하는 그런 갑갑함이 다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단 그 일이라도 했습니다. 나머지 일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것도 몰라도, 앞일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전혀 알지 못해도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한번 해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일단 해보는 것, 바로 여기에 열쇠가 있습니다. 일단 해보는 것, 여기에 믿음의 비밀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은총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분명 몰랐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50명씩 앉힌 후에 어떤 일이 있을지 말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나에게 떨어졌으니까 그야말로 일단 그들은 한번 해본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이 사람들을 앉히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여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라는 이 문장에는 포이에오라는 헬라어 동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포이에오라는 동사는 어떤 사건의 원인이 된다, 어떤 결과를 가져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당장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정말 확실한 성공을 거둘지 그렇지 않을지 모르는 거죠. 불확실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갸우뚱할 수밖에 없죠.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50명씩 줄을 세우면서도 영, 영 시원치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순종, 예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대로 행하니까 마침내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 아닙니까? 그들의 그 작은 순종이 이와 같은 놀라운 사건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아니, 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이 작은 믿음의 순종을 빚고 빚고 빚어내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마침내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저 말씀을 행한다고 해서 어떤 일이 있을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내가 저 원수를 사랑한다고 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축복하고 기도한다고 해서 반드시 저 사람이 변할 거라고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저 요단강에 발을 집어넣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말씀대로 행한다고 해서 저 요단강이 갈라질지 그대로 있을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내가 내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이 회복되길 기도한다고 해서 당장 저 사람이 자리에서 일어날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어디 이것뿐입니까? 우리의 모든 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원하는 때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일이 되는 것이 많지가 않습니다. 아니, 그런 일은 거의 잘 벌어지지 않습니다. 실망하죠. 한숨이 나옵니다. 아무 변화도 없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 원망의 소리도 들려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습니까? 정말 그렇게 끝이 납니까? 내가 실패라고 생각한 그 실패가 정말 실패였습니까? 정말 패배였습니까? 여기 빈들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단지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내가 그 말씀을 따라 행했을 때, 너희가 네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그 말씀 따라 행했을 때 하나님은 사람의 일보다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마침내 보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분명 사람의 눈으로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는 실패고 수치스러운 일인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나님은 끝내 우리의 그 일말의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아, 그것이 은총이었구나라고 고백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지난 주간 제가 휴가를 다녀왔죠. 그런데 지난 화요일에 문자 하나가 와 있습니다. 한 권사님께서 보내신 문자였는데요. 제가 휴가인 것은 알지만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아서 자랑하려고 문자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스리랑카 단기 선교 특별 헌금이 기도하고 기대했던 만큼 채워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주일 3일 전만 해도 기대하고 기다렸던 그런 목표한 금액이 한참 모자라서 다 염려하고 있었는데, 사실 목사님 저도 그랬습니다. 염려하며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성도님들이 나누어진 정성이 몇 주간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마침내 스리랑카 현지에 있는 아이들에게 책가방도 또 성경책도 선물할 수 있게 됐다고. 그분 표현으로는 심장이 벌렁벌렁해서 문자를 지금 보낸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놀라고 또 기뻤는지 모릅니다. 물론 여전히 우리가 현지에 있는 이들에게 베풀고자 하는 것에 비하면 금액적으로 모자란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그 모자람을 통해서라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실 거라는 그러한 믿음이 제 안에 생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보여주고자 하십니다. 사람의 손만을 쳐다보고 있는 그런 우리들에게 나의 손이 있다고 말입니다. 내가 보는 것, 네가 경험하는 것, 네가 소유한 것, 네가 지금 자랑하는 것보다 더 크고 강한 나의 다스림, 나의 일하심이 있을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 사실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오셨고 또 우리가 그걸 분명 보게 해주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도 그걸 쉽게 잊어버리며 살아가고 있죠. 이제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이제는 구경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한 배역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신뢰하는 그런 사람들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손의 일하심이라는 게 무엇인지를 반드시 보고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야만 염려와 근심, 이생의 자랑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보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 너희가 먹을 것을 줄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이 그래서 우리에게 전해져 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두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무엇 때문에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 말씀에 믿음으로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고 하나님 나라의 그 놀라운 비밀을 증언해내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놀라운 통치하심을 증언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손과 사람의 일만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있던 우리의 눈을 들어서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도와주십시오. 그래야 우리의 삶의 여러 각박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행하심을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을 전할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